탄산수. 탄산수. 감사합니다.
아니, 아라는 더 이뻐졌네.
아니 원래.
형도 변했어요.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야, 너도 정말 많이 변했다.
아, 정말 미치겠네. 이거 어떡하지?
김종국 씨 오늘 피곤하시다고 아까 아침에.
아, 예.
야, 뭐 입술 터졌다며?
아, 괜찮아요.
이제 심장이 터질 것 같지? 입술 터졌는데.
아, 저 색안경 좀 잠깐 써.
아, 정말 진짜.
감사합니다. 아,
내가 더 열받는 건 아라가 약간 만족한다는 표정이 그게 더 싫어.
정말 부럽다.
진짜 탄산수였는데.
그리고 정말 내가 얘기하는데 기대해도 돼.
어?
기대해도 돼.
누굴 기대해요?
뭘?
나머지 한 분.
아, 외모를.
자, 다음 분.
외모를?
다음 분 나와주세요.
야, 얼마나 더
누구야?
일단 눈 감고, 눈 감고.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진짜 나왔어?
나왔어?
서서 좀 볼게요.
아, 불안하다.
아니. 그냥 보는 거야, 그냥.
야, 예뻐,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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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을 떠주세요.
장난 아니다, 정말.
누구야? 일단 날씬해. 일단 예뻐.
약간 개그우먼 아니야?
뭐 시키셨어요?
키위! 키위 주스, 키위 주스!
내가 콜라 시켰었는데 아까.
최고다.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야.
제발.
아, 왜 이렇게 뜸을 들이세요?
콜라 시키신 분? 콜라 시키신 분?
아이고, 내가 콜라 시켰었는데. 네가 왜 또 안 먹고
콜라. 나 콜라 누가 시켰는지 알 것 같아.
왜요?
아, 왜?
야, 걔 연예인이에요.
아, 왜?
강식당 안계리에요.
아이, 좀 조용해봐.
야. 아니야. 아, 얼굴에 빨리.
얼굴 좀 봐!
자, 화사한 봄과 어울리는 아름다운 미녀 세 분과 함께 하실 오늘의 미션은 런닝맨 3부작 미니시리즈입니다.
미니 시리즈가 끝나기 전까지 운명의 상대를 찾으면 최종 우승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아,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이게 운명이 아닐 수도 있습니까?
뭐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야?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 게임을 해야 되는데 세 분 있죠?
네.
세 분 중에 커플을 정해주세요.
나머지 한 명 어떻게 돼?
아니 이 와중에 아니 지옥에서 어떻게 또 지옥이 있어요?
이대로 결정하실 거예요?
네.
저희는 결정했습니다.
야, 뭐 이렇게 뒤집기라도 해!
네! 저! 가!
이거라 오빠라
엎어라도 하자고!
이렇게 하세요. 난 너의 짝이 되고 싶어.
난 너가 좋아.
난 네가 좋아.
형부터.
나 좋아. 나 지석진은 너와 짝이 되고 싶어.
그렇지. 자, 시작하세요, 하씨. 하나, 둘, 셋.
꺼져.
이제 하씨죠, 하씨가.
난 네가 좋아. 나의 짝이 되어줘.
그 더러운 손 치워.
광수야 재밌다. 광수야. 광수야 재밌어.
의결정 남은 거 아니야?
와, 이제 떨린다.
빨리 해. 광수야 바로 가야지.
좋아. 한마디씩 어필해줘.
누구한테?
좋아. 아, 못 보겠다, 남자들끼리. 뭐 하는 거야.
정말 얼마나 다행이냐 저.
정말 섹시해.
아우.
뭐?
보여줘.
싫어.
싫어?
그래.
그렇다면 꺼져.
아, 자존심 상해 안 하고 말어.